예, 이번 시간에는 스파크 플러그 세척 또는 검사 방법에 대한 절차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이 스파크 플러그는 아, 기존의 뭐 국가시험용에 나오는 거와는 조금 달리 신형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토대로 어, 전달을 하고자 해서 진행을 하게 하고 있습니다. 먼저 안전 및 유의사항에 대해서 내용 한번 볼게요. 아, 모든 작업 순서의 정비 지침서에 따라서 수행해야 하고, 두 번째로 소화기를 반드시 비치해야 합니다. 세 번째, 제거된 안전결선이 기관 내부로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고, 네 번째, 볼트나 너트를 조일 때에는 토크렌치를 사용하여 정확한 토크값으로 조여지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너트 및 볼트를 풀거나 조일 때는 정확한 아, 치수의 공구를 사용해야 하고, 여섯 번째, 깨끗하고 안전한 곳에 가, 안전한 곳에 기관 받침대를 설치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일곱 번째, 사용 공구 및 부품은 떨어뜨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떼어낸 부품은 깨끗하고 안전한 곳에 보관해야 하고, 아홉 번째, 작업 전에 마그네토 점화 스위치와 모든 전원 스위치가 오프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열 번째, 떼어낸 마그네토와 점화 플러그에는 물이나 윤활유가 묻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열한 번째, 작업 중 마그네토의 이 차 회로에는 손이나 공구가 닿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열두 번째, 마그네토의 블록을 세척할 때에는 피복된 왁스가 벗겨지거나 전기적인 누설의 우려가 있으므로 솔벤트 또는 가솔린 등을 사용해서는 안됩니다. 자, 이와 같이 안전 및 유의사항에 대한 기본 토대를 두고서 어, 설명을 이렇게 드렸고요. 아, 중간에 이와 같은 스파크 플러그를 떨어뜨려서는 안 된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보시다시피 이 내면은 세라믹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세라믹은 절연체이기 때문에 스파크 플러그로 인해서 모든 이제 전기를 전달해주는, 여기서 마지막 전원이 인가가 돼서 불끝이 시켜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세라믹이 깨지게 되면, 떨어뜨려서 깨지게 되면 전기의 누설로 인한 정확한 전압이 인가가 안 되거나 또는 다른 어떤 화재로 인한 문제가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제 스파크 플러그에 대한 이제 세척에 대해서 내용을 진행하기 전에 어, 중간중간에 대한 이게 목적이나 이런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어, 블래스트 클리너 부분 같은 경우는 연마제, 호두가루나 또는 아주 고운 모래를 이용해서 세척을 합니다. 눌러보면 자, 이와 같이 자, 회전판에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그 각이 있는데요. 보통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기존 구형 같은 경우는 홀더에 끼고서 십오에서 삼십 도 각도로 사람이 인위적으로 손을 돌려야 되는 이런 형태의 방식이었지만, 지금은 전기적인 장치가 있어서 끼워 놓게 되면은 자동적인 홀더 클램프에 의해서 회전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에어 클리너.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에어 클리너에 대한, 어, 모습을 봤고요. 자, 이쪽에 보이는 부분은, 자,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로우와 하이 이런 형태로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공기압을 조절할 수 있는, 어, 레버입니다. 그래서 조절 레버를 이렇게 지금 상태에서 움직이면 음성이 들리다시피, 자, 음성과 여기 있는 지침 바늘이 움직이게 됩니다. 이 지침 바늘이 가급적이면 그린 위치에서 벗어나지 않게끔 그런 압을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는 이제 아답터로서, 어, 스파크 플러그의 종류에 따라서 끼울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마지막, 어, 전기적인 부분을 이용을 해서, 어, 전기를 인가를 해줌으로 인해서, 어, 스파크 플러그에 대한 테스트를 해줄 수 있는 이런 형태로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전기가 튀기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이런 형태로 이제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요. 자, 모든 이제 테스트를 앞서서 먼저 세척이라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 주변에, 어, 여러 가지에 대한 그 스파크 플러그에 대한 극성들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세척을 하는 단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사 절차에 맞춰서 보시면요. 자, 스파크 플러그를 이제 세척, 첫 번째 스파크 플러그 세척기 어댑터에 끼웁니다. 자, 이와 같이 어댑터에 끼우고, 자, 끼우고, 자, 이렇게 내려놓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지금 여기 설명에는 컨트롤 레버를 연마대 쪽으로 당기면서 스파크 플러그를 삼에서 오 초 동안 세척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거는 구형에 대한 설명이고, 신형은 지금 이 상태 그대로 블래스트 클리너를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삼에서 오 초면요. 지금 현재 보이다시피 원판을 한 바퀴 턴을 했을 때 그 정도에 대한 시간이 되니까요. 이 상태에서, 어, 꺼내서 스파크 플러그 이 앞면에 많이 묻어 있게 됐던 탄소 찌꺼기들이 어, 충분히 다 제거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하지만 만일 확인을 했는데 탄소 찌꺼기가 제대로 다 제거가 안 됐다면 다시 한번 이렇게 세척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척을 하게 되면은 이 주변에는 호두가루나 또는 고운 모래로 인해서 이 주변이 많이 묻어 있게 됩니다. 또는 이 안 내면으로 어, 호두가루나 고운 모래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에어클리너를 통해서 다시 한번 세척을 해주게 됩니다. 뭐 방법은 동일하게 한 바퀴 정도 회전을 하면 되고요. 자, 자, 이 주변에 이제 마지막으로 안에 들어가 있는 뭐 이물질이 있는지, 그 이물질이라면 호두가루나 고운 모래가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자, 정상적으로 다 깨끗이 제거가 됐다면 테스트를 하시면 됩니다. 테스트는 지금 여기 이제 홀더의 어댑터에 대한 이제 사이즈가 좀 다른데요. 자, 이거는 이제 보통 이 스파크 플러그 같은 경우는 뭐 자동차 또는 오토바이 쪽에 이제 많이 쓰는 일반용에 대한 것들이고요. 자, 일 극이고, 자, 지금 이제 이 극으로 항공용에 사용되는, 자, 이 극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극성이 하나, 두 개, 그래서 이 극이라고 하고요. 일단 이제 불꽃에 대한 모양을 보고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 상태에서 먼저, 어, 자동차용 또는 일반 오토바이용에 대한 걸 보겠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점검창이 있습니다. 이 점검창에서는, 어, 전기적인 부분을 인가를 시키고 테스트를 눌렀을 때 정상적인, 어, 스파크 플러그 사용이 가능하거나 또는 그에 대한 간극을 정확히 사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면 불꽃이 정확한 초록색에 대한 구간을 보게 되는데요. 자, 작동에 대한 이제 순서를 보면 테스트에 어댑터 플러그를 장착한다. 두 번째, 압력 조절 밸브를 돌려 압력, 공기 압력이 밑에 그림에 표시된 게이지, 그린의 지침이 가도록 조절을 한다. 세 번째, 하니스를 플러그에 연결하고 전원 단자를 에이씨 백십오 볼트로 연결을 한다. 네 번째, 푸시버튼 스위치를 누르면서 점검창 거울을 통해 스파크 상태를 검사한다. 이때 초록색의 불꽃이 환하게 연속으로 보여야 정상이다. 다섯 번째, 만약 노란 불꽃이나 간헐적인 불꽃인 경우는 만족한 상-, 성능이 아닌 엔진에는 사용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자, 여기에 맞춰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여기 이제 테스트를 이렇게 놓고 테스트를 바로 그냥 누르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는 공기가 들어가야 되겠죠. 기본, 그래야 기본적인 아크가 발생을 하게 될 거고요. 자, 먼저 자, 조절 레버를 이용해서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보통 이제 그린 라인에 압력 지시핀이 이렇게 지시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점검창을 보시면 네, 어, 점검창에서 불꽃이 전혀 안 튀깁니다. 거의 뭐 튀기긴 하는데요. 아주 미소하게 이렇게 튀기고 있는 상태고요. 어, 지금 주변에 이제 불이 있어서 이렇게 좀 이렇게 흐늘흐늘한 그런 이제 모습이 보이게 되는데, 자, 이거는 이제 거의 뭐 사용하기 힘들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어서 이제 옆에 있는 항공용에 대한 걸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놓듯이 이 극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놨고요. 자, 테스트를 놓게 되면 아, 좌우로 동시에 튀겨줘야 가장 아, 사용하기 좋은 아, 그런 형태인데, 지금 양쪽에 왔다 갔다 하면서 튀겨주는 그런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어찌됐든 이 극에 대한 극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이제 눈으로 확인하게 됐고요. 자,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할 때, 아, 색채가 초록색인 경우에는 초록색에 대한, 즉 파란색에 대한 아, 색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불꽃에 대한 색이 사용을 그대로 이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조건이 됩니다. 지금 사용 테스트했던 이 스파크 플러그는 어, 조금만 이 간격을 조절을 해주게 되면, 여기에 대한 극성에 대한 간격을 조절해주게 되면 그대로 사용이 가능한 스파크 플러그고요. 자, 또 다른 이제 극성으로서 한번 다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거는 이제 삼 극입니다. 예, 삼 극인데요. 어, 지금 이 스파크 플러그는 뭐 보시다시피 지금 이렇게 나사산이 많이 마모가 돼서 어, 깊은 부분까지는 어, 이렇게 집어넣지 못하겠지만 정확한 테스트가 안 되겠죠. 하지만 한번 어, 사, 삼 극에 대한 불꽃 모양이 어떤지 한번 보기 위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고 압력 레버를 이용해서 압력을 놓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테스트 스위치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미소하게 불꽃이 세 개, 네 개가 세 군데의 위치에서 불꽃이 튀겨주는 게 아주 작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이제 스파크 플러그에 대해서 어, 테스트를 하고, 어, 테스트를 했을 때 어, 또는 이제 초록색이 아닌 노란색에 대한 색채를 유지하고 있다면 이거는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는데요. 기본적인 거는 여기 보이는 이런 극성에 대한 이 간극이 간극이 잘 맞지 않거나 또는 어, 탄소 찌꺼기나 이물질로 인해서 어, 정확한 전압, 전기가, 전압이 인가가 되지 않다 보니까 그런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다시 한번 세척을 하거나 또는 이 간극을, 팁에 대한 간극을 조절을 하거나 그러고서 테스트를 했는데도 역시나 노란색에 대한 색채를 유지하고 있다면 뭐 가급적이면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는 어, 붉은색에 대한 색채를 유지한다면 그거는 이 뒤에 있는 어, 세라믹에 대한 절연치가 파손이 됐거나 또는 스파크 플러그 전체적인 어, 결함으로 인해서 발, 발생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스파크 플러그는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스파크 플러그에 대한 아, 세척과 검사 절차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